안녕하세요. 제천 마루부동산입니다. 자, 오늘은 고암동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북도 제천시 고암동에 소재하고 있고요. 어, 토지의 지목은 전과 임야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. 어, 전하고 임야 전체 면적은 사천사백사십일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는 약 천삼백사십삼 평 정도 되고요. 음, 토지는 이백오십 평씩 분할 매매할 거고요. 아, 물론 뭐 오백 평씩 분할 매매도 가능합니다. 아, 분할 매매할 시에 평당 가격은 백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, 토지 평당 가격이 백만 원이고 도로 지분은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. 자, 그리고 도로는 어, 큰 길가 대로 일류 삼십오 미터, 사십 미터 폭을 접하고 있고요. 어, 내부 토지로는 육 미터 도로를 확보해 놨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내가 원하는 만큼 최소 면적 이백오십 평씩 분할 매매이고요. 음, 도로 지분은 포함된 가격입니다. 자, 그러면 토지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는데요. 어, 본 토지의 영상을 보시면, 아, 여기에 있는 이 위치에 있는 이 토지구나 하는 거는 어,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금세 알 수 있는 위치에 접한 토지고요. 토지의 이용은 전원주택이라든가 아니면 뭐 산자락 밑에 있는 카페라든가 요런 거, 식당 같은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적합하리라 믿고 많은 연락 기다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